오늘의 공모주, 중추신경계 의약품 기업 명인제약입니다. 명인제약의 공모가는 밴드 상단 오만 팔천 원에 결정되었고 시가총액은 팔천사백육십팔억으로 시작합니다. 청약 마감일은 구월 십구일, 환불일은 구월 이십삼일, 환불일까지 사 일 소요된다는 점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. 상장 예정일은 시월 일일로 확인됩니다. 명인제약의 주관사는 케이비증권이고 균등 물량은 사십이만 오천 주 수준입니다. 다음은 기관 경쟁률과 수급 매력도입니다. 명인제약의 기관 경쟁률은 사백팔십팔 점 구 대 일, 신청 건수 이천이십팔 건으로 최근 가장 유사한 공모 규모인 삼양컴텍과 비교했을 때 신청 건수는 적지만 단순 경쟁률은 기관들의 경쟁이 더 치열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신청 가격을 보시면 밴드 상단을 초과하여 신청한 비율이 삼 점 구 퍼센트, 밴드 상단에 신청한 비율이 구십오 점 이 퍼센트 수준으로 공모가를 충분히 밴드 상단에 결정할 수 있는 결과였습니다. 확약 비율은 육십이 퍼센트로 배정 전 기록으로는 최상위권 수치입니다. 배정 후에는 확약 비율이 칠십 퍼센트를 상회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상장일 유통 금액이 천억 수준으로 감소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유통 물량이 적은 데다가 상장일 유통 가능한 기존 주주 물량도 적기 때문에 상장일 오버슈팅의 조건에 부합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상장일 단독 상장이라는 점과 이가탄, 메이킨 등 이미 인지도를 확보한 브랜드가 있고 다른 제약사와 월등히 높은 영업이익률로 봤을 때 실패하기가 어려운 공모주 조건입니다. 공모주 한 잔의 자연지능 분석입니다. 명인제약과 유사한 공모주는 상장일 시초가가 공모가보다 높을 확률이 현재까지 백 퍼센트로 확인되며 시초가 평균 수익률은 육십팔 퍼센트, 고가 평균 수익률은 칠십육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. 최근 유사 조건의 공모주는 달바글로벌을 들 수 있겠고 시초가 수익률은 칠십칠 퍼센트 수준이었다는 점도 참고할 만하겠습니다. 평균 수익률 관점에서 목표 매도가는 구만 이천 원에서 구만 팔천 원으로 잡아봤습니다. 청약 정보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명인제의 최소 청약 수량은 열 주, 금액으로는 이십구만 원이 되겠고 비례 청약 시 청약 한도는 일반 등급 기준으로 이만 팔천 주, 금액으로는 팔억 천이백만 원까지 청약 가능합니다. 공모주 한 잔의 청약 가이드입니다. 명인제약에 십오조의 증거금이 들어온다고 가정하면 예상 비례 경쟁률은 천이백오십 대 일 수준이 되며 약 일억 청약 시 비례로는 세 주 배정이 예상되고 주당 수익 삼만 원을 목표로 하면 일억당 총 구만 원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. 환불일이 사 일 소요되지만 수익이 마통이자를 커버하고도 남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공모주 한 잔은 명인제약의 명절 선물을 기대하면서 최대한 비례 청약할 계획입니다. 이상 오늘도 여러분의 공모주 깐부, 공모주 한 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